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모양이 이등변 삼각형인 삼각기둥 여러 개를 한 바퀴 이어붙여 입체 도형을 만들었습니다. 만들어진 입체 도형의 이름을 쓰시오 라 그랬는데요. 자, 지금 이렇게 일부가 그림으로 주어졌어요. 여기에서 하나만 이렇게 뜯어보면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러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. 그래서 이 길이가 같은 모서리끼리 이렇게 맞닿게 쭉 한 바퀴 이어붙인 거예요. 한 바퀴 이어붙였으니까 이 안에 있는 이 각이 몇 도가 될까요? 모이면 360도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주어진 바로 변의 길이가 같은 이 두 변이 만나는 각이 15도라고 주어졌으니까 15도가 몇 개 모였을 때 360도가 될지 먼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것은 360도를 15도로 나누어 보면 되겠네요. 자, 이를 계산해 보면요. 36 안에는 두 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4. 아, 24번 들어가겠다. 그럼 이러한 삼각기둥이 24개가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렀을 때 만들어지는 입체 도형을 생각해 보면요. 자, 한 밑면. 이것은 바로 이것이 하나의 모서리가 되는 거잖아요. 이런 애가 몇 개 있겠어요? 24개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전체 모양은 각기둥이 될 것이고 한 밑면의 변의 수는 24개가 된답니다. 그래서 그 각기둥의 이름은요, 24 각기둥이 되겠어요. 이때 24를 숫자로 쓰지 않도록 주의해 줘야 되겠습니다. 정답은 24각기둥이 되겠네요.